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기.
환희.
오늘은
바로
잠깐만. 뭔지? 후.
오늘은 바로 저희가 제니 씨의 브이로그를 볼 거예요.
헉! 근데 알아? 이번에 제니 씨가 유튜브를 오픈했잖아.
유튜브를 오픈했는데 오픈하자마자
근데 일주일 오픈하고 난리 나고 일주일 만에 찍은 거고 저희가 일주일 만에 영상 하나로
474만 명?
구독자.
조회수가 2200만 명.
<laughs> 그냥 영상 하나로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끝났네.
그냥 1년 동안 냅둬도 되는데?
<laughs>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미 아니 영상 올리자마자 4000시간 다 깨고 막 수익 창출.
<laughs>
와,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역시 블랙핑크의 제니 짱 최고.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근데 이 뭐
그거 알죠? 블랙핑크가 우리나라 팬분들 엄청 많은 1인데 해외 팬들도 블랙핑크 다 좋아하는 거 알죠?
1위잖아. 맞아. 알지. 짱이야.
진짜 인기 엄청 많아요.
유튜브에 진짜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 진짜.
진짜 완전 많아요.
근데 이 제니 씨의 브이로그 안에 뭔가 그 커버로 노래를 했어요.
커버?
그래가지고 커버 노래 제목이 When Will My Life Begin 커버. 맨디 무어님 거. 어?
아, 맨디 무어니까
예. 라이브를 커버를 해가지고 뭔가 다른 브이로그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예, 궁금해서 예, 저희가 빨리 보러 가야 돼.
궁금해. 보러 갔다 올게요. 보러 가시죠.
이번엔 뮤직비디오 리액션이 아닌 우리 제니의 브이로그 리액션.
오케이. 브이로그 리액션. 자, 보러 가겠습니다.
뭘 바로 보러 가? 오른손으로 <laughs> 올리고 왼손으로 올리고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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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보러 가세요. 자, Let's get it. 제가 할게요. 떨려?
오케이, 클릭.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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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유튜브 채널 오픈. 제니 집이래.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드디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열게 되었어요.
오, 샤넬 목걸이.
짝짝짝짝.
축하!
축하해요, 제니 씨.
생일을 맞이하여
생일.
생일을 맞이해서 올린 거였어.
뭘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여러분들과 일상이랑 재밌는 걸 공유해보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팬들 진짜 좋아하겠다, 그지? 와!
오늘의 데일리 룩을 공개해보겠습니다.
너무 이뻐. 데일리 룩.
꽃무늬 티셔츠에 여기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건 맹쌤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 빈티지 목걸이에요.
샤넬이야. 반지도 다 금이고. 다 금만 차는데 우리
조용, 지금 보고 있잖아.
데일리 룩 소개 끝!
은만 차는데 우리.
아! 그거 얘기해야 돼.
<laughs>
제 첫 유튜브를 1월 16일 날 올라가게 할 건데 생일을 맞이하여 커버 영상을 준비했어요.
눈썹 밑에 점이 매력적이다.
<laughs>
웃는 모습이 너무 이뻐.
이거 유튜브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 거야?
그럼 뭐 해도 되지.
제 영상 많이 찾아봐주세요.
응.
아, 이거 해야 돼. 좋아요랑.
저희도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거 NG인데?
엔지 아니야.
아, 사랑스럽다.
와, 너무 이뻐. 사랑스러워. Oh my god. 커버 이제 들어갑니다. 커버.
7 a.m. the usual morning lineup.
귀여워.
Chores and sweep till the floor's all clean.
청소 청소.
Squash and wax to laundry and mop and shine up.
아,
Sweep again, and by then it's like 7:15. It's so
영상이 뭔가 깔끔하면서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감성 있잖아.
음.
paintings to my gallery. I'll play guitar
뭔가 아이디어도 좋은 것 같아.
and basically just wonder when will my life begin.
커버 영상인데도 뭔가 브이로그 같은 느낌.
조용 좀 해줘.
설명해야지.
배 좀 넣어.
<laughs> 어쩜 이렇게 이쁘냐. 어, 귀여워.
아, 귀여워.
몽몽이.
그만 NG 다시.
와. 뭐야 뭐야. 와, 진짜 사랑스럽다. 양말 하나 남았어요?
And I keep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when will my life begin?
라이브 스타일로. 목소리 좋아.
And tomorrow night the lights will appear just like they do on my birthday cheer.
귀여워. 토끼 같아.
What is it like out there where they glow? Now that I'm older, mother might just let me go.
빠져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네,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노력해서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대화하는 거야.
Oh, and I want to say thank you to all of my blinks for wishing me the best birthday I've ever had.
Yes.
I already know it. And I hope to see you guys soon. So,
영어 진짜 잘한다.
subscribe this YouTube.
역시 유학파야.
<laughs> 네, 자주 만나요.
Subscribe. 자주 만나요. 안녕.
제니 안녕, 또 봐. 정신 차려. 말을 해야지, 대화를.
그냥 빠졌어. 걔가 그냥 빠졌다니까?
빠져버렸어?
어.
어떠셨나요?
어떤 느낌이 났냐면 이 브이로그잖아요. 지금 유튜브 영상에 올라온 브이로그인데 제니 씨가 근데 진짜 거짓말 말고 한 편의 뮤직비디오 같았어.
뭔가 자연스러운 영상이었지? 응?
진짜 뮤직비디오 같았어요. 커버가 나오면서도 아, 이걸 뮤직비디오도 이렇게 식으로 찍은 게 많잖아요.
찍어도
근데 이런 식으로 찍는 것도 많잖아요. 약간 자기 느낌.
자연스럽게.
와, 너무 약간 깔끔하면서도 뮤비 같으면서도 그 일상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는 게 그게 약간 어떤 생각이냐. 와, 내가 팬이면 얼마나 좋을까.
난리 나지. 이거 200번 봐. 진짜 1000번 넘게 볼걸?
와, 제니 씨 이렇게 일상 이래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원래 팬들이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일상이지.
무대보다는 일상. 이 사람이 일상에 뭐를 하나, 뭐하고, 아, 형 뭐를 하나 이게 궁금하다.
그지. 뭐하고 사나? 형이야. <laughs> 그지?
약간 그게 보여주면서 너무 궁금해서 사람들이 또 나중에 또 볼 거 아니야.
와.
또 먹을 때 뭘 좋아할까, 뭐를 입나.
이 사람이 뭐를 입나, 뭘 먹을까, 빨래는 뭘 어떻게 할까, 우리 다 궁금하잖아.
와.
근데 앞으로 이게 많이 나올 것 같아.
그 생각밖에 안 떠올라서 충분히.
너무 좋았어. 근데 최고야.
와, 이 팬들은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짱이지. 너무 좋은 컨텐츠고 뭔가 깔끔하면서 이제 너무 그냥 딱 군더더기 없었어.
맞아, 맞아.
너무 좋은 컨텐츠야.
네.
아, 아무튼 짱. 이 영상이 대박 영상이라는 게 저희도 봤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제니씨. 저 영상도 봐주실 거죠? <laughs> 와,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 빨리 봤으면 좋겠다.
기대, 기대.
이제 일주일 지났는데 곧 올라오겠지?
곧 올라오겠죠.
빨리 올려주세요!
400만 2700 했는데 뭐 1년 뒤에 올려도 되죠. <laughs>
<laughs> 근데 하나 더 올리면 더 올라, 두 배로 올라오면.
그럼 4년 뒤에 보면 되는 거야.
아무튼 오늘 너무 잘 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 우리 제니 브이로그 리액션.
가지. 기다.
와, 되게 기대려요. 그 다음 쳐봐 빨리. 오늘은 제니 브이로그 리액션을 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다면 <laughs> 오, 기대돼?
기대 기대 기대돼. 기대 기대 기대돼요.
그렇다면 대기 다음에 또 안녕.
환희 만나요. 안녕.
큐! 1, 2, and 3, go! 5, 6, 7, 8, go!